자, 이제 두 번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성적을 A를 받았던 그 작품인데 그 당시에 이 포트폴리오 만들었던 교수님한테도 A를 받았지만 다른 그 전공 수업 교수님한테도 칭찬을 되게 많이 받아서 그 수업 예시작으로도 쓰였던 작품이에요. 근데 그 당시 교수님이 이거를 다음 학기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한 1년 정도? 늦게 원본품을 받을 수 있었는데 교수님 말로는 잘 만든 포트폴리오라고 하셨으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 보여드린 포트폴리오는 직접 수작업으로 만든 포트폴리오라서 제가 커버까지 직접 만들었는데 이거는 떡 제본을 해가지고 정말 책처럼 인쇄를 해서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면서 저의 컨셉을 잘 한눈에 볼수 있게 만든 그런 포트폴리오인데 요거는 앞전에 했던 거랑은 완전 다르게 소녀소녀한 그런 컨셉의 포트폴리오예요 제목도 솜니움 푸엘라인데 솜니움 푸엘라가 뭐냐면은 소녀의 꿈이란 뜻이에요. 아마 라틴어로 소녀의 꿈이란 뜻인데 이번 거는 졸업 시기에 했던 작품인 만큼 제 취향이 좀 들어간 그런 작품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어요. 지금 보시면은 패션 포트폴리오 바이 메이라고 써있고, 메인은 제 이니셜이에요. 그 이니셜을 딴 M자 모양에다가 소녀의 얼굴을 넣어서 저의 포트폴리오임을 보여준 것과 동시에 컨셉을 한 번에 딱 보여줄 수 있는 표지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패션 포트폴리오 바이 메일을 일단 첫 번째로 넣어주었고, 그 다음에 밑에다가 약간, 어 슬로건처럼 밑에 조그맣게 넣어줬어요. Girls be ambitious 라고 해서, 소녀여, 뭐, 야망을 가져라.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 걸로 넘어가면은, 또 저에 대한 소개를. 해놓았고 그 다음에 목차 목차를 보여드릴게요 목차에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내가 디자이너가 돼서 브랜드를 하나 만들었다고 상상을 하셔야 돼요 약간 자기 암시를 하시면서 이제 브랜드 컨셉터 잡고 그 다음에 시즌 컨셉을 잡아야 돼요 근데 이 브랜드 컨셉과 시즌 컨셉이 뭐냐면은 브랜드 컨셉은 보통 우리가 어떤 브랜드명을 얘기했을 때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 있죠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로우클래식을 좋아한다 근데 로우클래식 했을 때딱 생각나는 그 브랜드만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되게 미니멀하면서 심플하고 뭔가 퓨어한 느낌도 있고 그쵸? 그리고 시즌 컨셉으로 치면은 이제 그런 브랜드 컨셉의 그런 심플하고 퓨어하면서 미니멀한 그런 브랜드 컨셉 내에서, 예를 들어, SS 시즌이면은 봄, 여름에 맞는 그 브랜드의 컨셉을 정하는 거예요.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스토리텔링을 하듯이 컨셉을 잡는 거예요. 굳이 스토리텔링이 아니고 단어로 그냥 정의를 내려도 되지만, 예를 들면은 2019년 SS 로우 클래식의 컨셉을 잡는다면은 이제 모던하고 시크한 바캉스를 즐기는 그런 여성의 옷을 만들겠다. 이런 컨셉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로우 클래식에 대해서 막 완벽하게 아는 게 아니어서 좀 틀릴 수도 있지만 그냥 가정을 하고 로우 클래식의 브랜드 컨셉은 미니멀하고 깔끔하고 그런 퓨어한 느낌이다. 근데 거기에서 2019년 SS 컨셉, 시즌 컨셉은 호캉스를 가는 모던 시크한 그런 여자의 옷을 만들 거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브랜드 컨셉은 한번 정하면은 웬만하면 바뀌지 않고 고정적으로 가는 게 좋겠죠. 그러면서 시즌 컨셉은 또그 안에서 계속 바뀌는 거니까 계속 바뀔 수가 있고요. 브랜드 컨셉을 설명할 키워드랑 그 다음에 컨셉에 대한 설명, 타겟, 라이프스타일, 이미지맵, 스타일맵 그 다음에 비슷한 브랜드, 서치한 것들 기존 브랜드들과 비교를 했을 때의 포지셔닝까지 이렇게 넣어놨고 그 다음에 시즌 컨셉에서는 트렌드를 했던 거고 제가 디자인을 하려는 시즌에 일단 트렌드를 알아야 되니까 트렌드에 대해서 이미지를 먼저 넣고 그거를 토대로 제 저의 컨셉을 집어넣은 이미지맵, 스타일맵, 컬러맵, 패브릭맵 디테일이랑 액세서리까지 최종적으로는 일러스트레이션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브랜드 컨셉부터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솜니언푸엘라라는 로고 같은 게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 소녀의 꿈이라고 좀 작게 써져 있죠 왜 그러냐면은 이제 솜니언푸엘라라고 그냥 써 있기만 하면은 뭐 예쁘긴 예쁜데 뜻 모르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조그맣게 뜻을 넣으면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넣어놨어요 솜니온 부엘라 먼저 브랜드 컨셉. 소녀의 꿈을 브랜드의 컨셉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이 브랜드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소녀의 꿈과 연관이 되는 듯한 디자인을 해주는 게 좋아요. 어떤 식으로든 직접적이든 간접적으로든 이 브랜드는 거의 끝까지 소녀의 꿈과 관련된 그런 컨셉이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럼 그 브랜드의 대표가 될수 있는 컬러와 이미지 또 넣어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키워드, 키워드를 조합해 봤는데, 이게 양면으로 볼수 있는 책이어서 이렇게 좀 잘리긴 했는데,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여기로 옮기면 이렇게 쭉 펼쳐서 볼수 있는 그런 구성인데, 일단 포트폴리오가 레이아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장수가 적은 장수가 아니어서 보는 사람이 지루하면 보다가 그냥 덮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구성이 다양하게 되어 있으면 보는 사람도 재미가 있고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워드도 이렇게 이미지랑 같이 넣어서 단어와 조합을 시켰어요. Pure, sweet girl, peach까지. 걸이 아니고 걸리시네요 그리고 또 여기 사이에 불필요하긴 하지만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간지 넣어줬고, 제가 만들 이 브랜드의 타겟팅을 하는 거예요 타겟팅을 왜 하냐면 보통 옷이나 이런 패션 브랜드들을 보면은 브랜드들이 다 각각의 타겟이 있게끔 만들어진 경우가 많아요 자 예를 들면은 티니위니가 있고 시스템이 있고 닥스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은 티니위니 하면은 떠오르는 게 30대 40대는 아니잖아요 좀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이런 캐릭터랑 디자인이 많아서 아마 이제 10대와 20대를 겨냥해서 만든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을 생각했을 때는 조금 시크하면서 딱 떨어지는 이미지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시스템을 생각했을 때는 허리어우먼이 떠오르기도 하고 20대 초중반 보다는 아마 중후반부터 30-40대까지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리고, 닥스 하면은, 영한 느낌보다는, 30대부터 뭐 40대, 이렇게 뭔가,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에게 어울릴만한 디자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내가 만든 이 디자인은 누구한테 어울리고, 어떤, 타겟층에 어울리겠다 라는 걸 염두에 두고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면 메인 타겟층은 20대 초반에서 중반으로 덥고 서브타겟으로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까지 입을 수 있도록 이제 디자인을 하겠다는 타겟팅을 했어요. 왜냐면 이런 게 있어야지 조금 더 디자인을 하는데 방향성이 있고 브랜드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조금 더 확실해지기 때문에 이런 타겟팅은 꼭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타겟팅을 했으면 그 타겟이 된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도 한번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소녀스러운 브랜드를 일단 저는 만들 거고 미니멀한 실루엣에 러블리한 디테일과 따뜻한 색감 소녀에서 여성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그런 여성들에게 어울릴 법한 옷을 만들고 싶다고 여기에 써놨어요. 순수하면서도 발랄하지만 소녀 감성을 잃고 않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다고 여기 써놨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이미지들을 넣었어요. 타겟이랑 라이프스타일, 뭐 23살 서울권 여대에 다니는 뭐 미대생, 화장품이나 옷 구경을 좋아하며 뷰티 블로그로 활동함. 뭐냐면은 그냥 제가 그냥 임의로 정하는 거예요. 아 내가 만드는 옷이 어울릴 법한 사람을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타겟층을 대상으로 이제 옷을 만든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미지들도 일단 넣어줬어요. 보통 이런 타겟층을 정할 때 보시면은 나이로만 정해 놓으면은 뭐더 간단할 수 있는데 이렇게 조금 더서울권 있는 여대에 다니는 미대생이고 화장품이나 옷구경을 좋아하고 뷰티 블로거로 활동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차려 입는 걸 좋아하고 꾸미는 걸 좋아하고. 그런 거에 걸맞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냥 뭐 나는 뭐 어떤 여대생이든 다 그냥 내옷다 입었으면 좋겠어. 뭐 이래도 되지만 조금 더 구체적인 이미지가 있으면 저의 브랜드를 소개할 때 혹은 브랜드를 표현할 때 조금 더 명확하기 때문에 초반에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건 꼭 필수로 넣어야 되는 건 아니고 선택 사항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더 디테일하게 넣어놨어요. 그 여자가 이제 어떻게 생활을 하느냐. 아침에는 뭐라고, 점심에는 뭐하고. 그래서 뭐 아침에 눈을 떴는데 침대 위타블릿 PC로 새로 올라온 액세서리나 패션 아이템들을 확인하는 뭐 SNS에서 뭐 데일리룩 사진을 공유하는 그런 여자이다. 그러면은 뭐 아침에는 어떤 옷을 입을 것 같고. 그러면 우리 브랜드에서는 어떤 옷을 만들 거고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후에는 학교 수업을 마친 후 가로수길의 브런치 카페에서 남자친구와 점심 식사를 한다. 그리고 편집샵에 가서 아이 쇼핑을 하고 영화 감상 등을 즐긴다. 하면은 이제 이런 여성을 위한 데이트 룩도 만들 수가 있잖아요. 우리 브랜드는 이런 여성을 위한 룩도 만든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옷을 만들면은 더욱더 구체적이게 만들 수가 있겠죠. 지금은 이제 유튜버들이 더 많으니까 뷰티 유튜버들도 유명한 유튜버들은 어떤 행사장에 가거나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행사장 겟레디윗미 이러면서 옷도 되게 이쁜 거 입고 화장도 막 하면서 그런 영상을 찍잖아요. 막 그런 데 가는데 옷을 아무거나 입진 않잖아요? 근데 또 그런 데 가는 옷들을 보면은 브랜드들도 다양하고 음, 스타일도 다양하게 입잖아요. 그래서 그런 옷들을 우리 브랜드에서 좀 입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우리 브랜드에서 그런 여자들이 입고 나갈 만한 옷들을 만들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뭐야, 왜 굳이 이거 디자이너인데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 할 수도 있지만 내 브랜드를 만들 때 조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디자인을 하면은 조금 더내 옷을 살 타겟들에게 선택을 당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타겟층들이 비현실적인 타겟이 아니잖아요. 다 현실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만들면 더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브랜드 이미지. 브랜드 이미지는 제가 이렇게 또 합성을 해서 만들어봤어요. 조금 달달한 느낌도 나면서, 소녀소녀한 느낌도 나면서, 키치한 느낌도 나면서. 그래서 저희 브랜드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 맵을 만들어 봤는데, 이거는 그냥 기존에 있는 디자이너들 작품으로 보여줘도 상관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앞에 보여준 이미지들과 비슷한 느낌으로 스타일 맵을 보여줬고, 앞에는 그냥 단순한 이미지로만 보여줬다면, 제 스타일 맵에서는 조금 더 패션에 적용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만들려고 하는 브랜드와 기존에 나와 있는 비슷한 브랜드를 일단 보여주는 거예요. 조금 더내 브랜드에 대해서 보여주기 쉽게끔. 그래서 시밀러 브랜드를 해서 바닐라비 마가린 핑거스라는 브랜드를 소개를 했어요. 뭐, 바닐라비랑 이미지는 비슷한데 뭔가 다를 순 있잖아요? 보시면은 바닐라비의 브랜드 컨셉은 고감도의 여성스러운 테일러링과 위트가 가미된 실루엣, 자유분방한 그래픽을 더한 영스트리트 캐주얼이래요. 그리고 타겟층은 메인 타겟은 18살에서 23살이고 서브 타겟은 17살에서 30살이래요. 바닐라비의 이미지를 보시면 조금 비슷한 듯 다르죠? 마가린 핑거스를 보면은 마가린 핑거스의 브랜드 컨셉은 매 시즌마다 새로운 주제로 마가린 핑거스만의 스토리텔링 방식을 통해 새로운 트렌드를 제안하고 흥미로운 디테일과 유니크하고 니트 있는 디자인을 선보이는 거래요 근데 여기는 이제 뚜렷한 브랜드 컨셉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스토리텔링이 있으면서 트렌드를 제안하는 그런 개척 정신이 있는 브랜드 같죠? 그래서 타겟층은 20대 초중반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상큼상큼한 느낌이에요 브랜드 포지셔닝을 보면은 이렇게 X축, Y축으로 먼저 놓고 약간 액티브, 인액티브, 그 다음에 올드, 영 이렇게 해서 이런 건 이제 본인이 선택해서 넣으시면 돼요. 뭐 가격으로 하고 싶으면은 e x p e n 뭐 c 뭐 이런 식으로 하던가. 저희 브랜드는 이렇게 바닐라 비어 마가렌 핑거스에 사이에 위치를 해놨어요. 2014년 FW 시즌 컨셉으로 넘어갔네요. 먼저 2014년 FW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파스텔톤의 컬러가 있고 그 다음에 오버사이즈 실루엣이 있고 반복적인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당시 이런 트렌드를 접목해서 디자인을 하겠다고 먼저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 맵을 넣자면 60년대 트위기 룩으로 컨셉을 잡았어요. 60년대를 대표하는 아이콘 트위기가 이번 시즌 뮤즈이면서 컨셉이에요. 60년대 미니멀한 실루엣에 트위기의 키치하고 러블리한 느낌을 담았다고 써놨어요. 그러니까 일단 브랜드 컨셉은 막 퓨어하고 스윗하고 소녀스러운 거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더 컨셉을 명확하게 잡아서 트위기 룩 같은 그런 룩을 만들겠다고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이미지로 먼저 또 비슷한 스타일을 찾아서 이렇게 스타일맵에 넣은 거예요 오버사이즈를 넣고 미니멀한 실루엣도 넣고 페퍼토티브 패턴 넣고 메인 아이템은 플레어 스커트고 미니 원피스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60년대 미니 원피스가 일단은 트렌드 였잖아요 그런게 있었고 그 다음에 거기다 플레어 스커트를 넣어서 메인 아이템으로 넣고 포인트는 위트에 있는 디테일 그래서 컬러 맵도 이렇게 일단 이미지 같은 것들을 잘라서 넣고 그 다음에 컬러 맵도 이렇게 넣어서 메인이 될 컬러들은 조금 더 넓게 잡아주고 포인트가 되는 컬러는 좀 작게 넣어서 배치를 해줬어요 지금 생각하면 이렇게 컬러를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적당히 넣는 게더 이쁠 것 같아요. 패브릭 맵. 패브릭 맵은 뭐냐면은 여기 들어갈 소재들을 넣은 건데, 대표적인 소재들을 스캔하거나 뭐 사진을 찍어서 넣으면은 좋겠죠. 여기 보시면 소재에 대한 설명도 조그맣게 있어요. 다음에 같이 매치할 수 있는 악세사리악세사리도 액세서리. 되게 중요하잖아요. 위트 있는 포인트 디테일 아이템, 미니멀 백, 러블리 슈즈, 블링블링 헤어밴드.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할 거다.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나만의 디자인을 해야 되잖아요. 앞에 있는 것들은 좀 기존에 나와 있는 걸로 이미지를 보여줬다면 여기서는 이제 제가 디자인한 것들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라인업을 간단하게 보여줬고. 일단 저는 컨셉이 미니멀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뭔가 스케치나 드로잉을 막손 그림 느낌 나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딱 그래픽적으로 만든 느낌을 깔끔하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토끼 얼굴에 합성을 해가지고 밑에 있는 느낌도 넣어봤고 설명도 짧게 써봤어요. 그래서 도식화랑 소재랑 디테일 사진들 조금 더 넣어서 해줬고 이런 것들은 좀 대표적인 것들 몇 개만 넣어봤거든요. 1960년대 A라인 실루엣의 배색 원피스 스카프 칼라와 니너 셔츠엔 장꽃 무늬를 넣어주었고 언밸런스 러플 디테일을 넣어 러블리함을 살려주었다 일단 여기 들어간 일러스트들이 전부 다앞 앞에 내가 설명했던 거랑 관련이 있어야 돼요. 갑자기요, 앞에서는 막 나는 뭐 미니멀한 실루엣을 할 거고 뭐 도트 패턴을 할 거고 파스텔 톤을 쓸 거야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막 디자인이 막 화려하게 들어오거나 생뚱맞은 패턴이 들어오거나 하면은 안 돼요. 컨셉이 벗어나는 거예요. 이거는 프리덤 인더 스카이라고 해가지고 네이처 보헤미안 컨셉으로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앞에는 뭐 2014년 FW 컨셉이었다면은 요거는 2015년 뭐 SS 컨셉으로 해본 건데 네이처 보헤미안이 컨셉이에요. 자유로운 보헤미안의 감성과 무드를 다양한 하늘의 모습과 접목한 어반 빈티지 로맨틱 스타일이래요. 그래서 영감은 어디서 받았냐면은 이런 것들에서 받았다고 써놨어요. 이때 제가 라이언 맥겔리라는 사진작가의 작품을 보고 되게 감명이 깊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런 하늘이나 자연, 그리고 자유로운 청춘들의 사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느껴지는 자유로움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너무 예뻐서 어, 거기서 영감을 받았다고 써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미지를 한번더 넣어봤어요. 이미지 맵. 이미지 맵 안에는 그냥 단순하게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넣는 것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이런 스타일도 같이 합성을 해주면 더욱 좋아요. 키워드는 프리덤, 스카이, 보헤미안, 네이처, 빈티지, 로맨틱이에요. 그래서 이 키워드 내에서 디자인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스타일 맵인데 스타일 맵은 말 그대로 제가 디자인할 스타일을 이렇게 자료를 여러 개 찾아서 보여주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딱딱 잘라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있는 거는 이미지들을 좀 자연스럽게 합성해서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히피 스타일의 헤어밴드, 볼드한 액세서리, 레이어드룩, 튜닉, 케이프 롱플레어 스커트, 티어드, 프릴, 디스트로이드, 트라페즈, 롱앤림까지 해가지고 되게 다양하게 했네요. 컬러맵은. 이런 느낌으로 할 거다. 그래서 컬러를 뽑아낸 그런 이미지와 컬러칩을 같이 놔주시면은 좋아요. 이거는 그냥 제가 포토샵 컬러 네임을 넣어본 거고 패브릭 맵 들어가는 패브릭들을 이제 스캔을 하거나 인쇄를 해가지고 넣었고 린넨, 코튼, 워싱, 데님, 손뜨개 자수, 레이스, 펀칭 뭐 등등 약간 보헤미안적인 요소들을 많이 넣어줬어요. 약간 패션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각각의 시대별로 또 컨셉별로 많이 쓰이는 소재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많이 봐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추천한 책은 트렌드 북이에요 이거는 이제 제가 앞에 하늘이 들어간 그런 보헤미안적인 디자인의 옷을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만든 그 패브릭인데, 린넨에다가 하늘 프린트를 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션, 이런 식으로 일단 라인 드로잉 먼저 보여줬고요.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같이 구성을 해봤어요. 동물들도 그려보고, 뒤에 약간 보헤미안적인 요소들도 넣어줬어요. 그래서 도식화랑 패브릭 넣어주고, 도식화는 일단 들어가는 거다 그려줘야겠죠. 겉옷, 뭐 치마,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주고. 그래서 대표적인 아이템만 도식화까지 한 3, 4개 정도 그려주고, 나머지는 일러스트만 해서 쭈루룩 그냥 올려놨어요. 이렇게 끝냈어요. 원래 같으면 진짜 디자이너 포트폴리오라면 여기 실제로 만든 옷까지 해서 제작 과정이랑 완성 뭐 모델한테 입혔던 그런 착용샷까지 넣어주면 좋은데 일단 없으니까 저는 일러스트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 포트폴리오를 온라인상에 최초로 공개한 이유는 그래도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시는 분들이 비전공자분들도 많고 전공자이신 분들도 많은데 아무래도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있어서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비전공자분들은 그리고 아무래도 인터넷이나 학원 말고는 포트폴리오를 만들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완벽 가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패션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흐름이나 감을 잡으셔 가지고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가 막 너무 평가가 안 좋거나 뭐 그랬으면은 공개를 안 했을 텐데 그래도 학점도 잘 받고 어 취직도 했었던 포트폴리오니까 100% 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믿고 따라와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영상을 정말 전문가 분들이나 이미 패션 디자인을 하고 계신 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어, 보셨을 때 조금 미흡하거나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지적해 주시면 같이 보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니까, 음, 마음껏 지적을 해 주셔도 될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패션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보고 싶다면 알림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